마지막 갑니다. 야, 이거 나와주길 기원하면서 캡처합니다. 이거 요거 나와주길 기원하면서 캡처 들어갑니다. 마차도 있고 옆에 이 세 개의 플래티넘은 다 좋네요. 자, 커뮤니티에 보여드렸지만 스카우트에 심정수 선수 떴습니다. 네, 심정수 선수가 떴어요. 와, 좋더라고 이거. 삼 할 삼 푼 오 리에다가 홈런 오십삼 개 시즌. 그 어마어마한 심정수 선수를 제가 스카우트에 뽑았어요. 그래서 조합을 하려고 했더니 골, 이렇게 골글이 필요해서 요건 좀 아닌 것 같다. 이게 내 결론이다. 입니다. 일단 이순철 선수가 있기 때문에 굳이 심정수까지 뽑아야 되나 싶긴 해요. 개인적으로. 저는 일단은 팔십팔도 지금 제가 염두에 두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런 선수를 제가 가지고 있기 때문에 굳이 제가 거기에 돈을 쓸 필요는 없겠다. 자, 어쨌든 그건 그거고요. 자, 소지품을 들어가면은 제가 벌써 또 고골팩 열일곱 장에다가 고실팩 열여덟 장이 모였더라고요. 그래서 요걸 한번 까볼 계획입니다. 그 전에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백구십 명 꽉 찼습니다. 정리 한번 해야 돼요. 어이구, 류중희의 유격수 나왔는데 필요 없죠? 네, 필요 없습니다. 하지만 이럴 때일수록 골든글러브는 제자리다. 국룰! 이것도 좋아. 어, 오히려 좋아. 네, 오히려 좋아. 하... 아쉬워라. 뭔가 아쉽네. 칠 번. 아이, 또 나왔어, 이병규. 이 뭐야, 이거? 플래트 이병규 넣었더니 히어로 이병규 나왔어, 이씨. 뭐 스페셜 나올 수 없나? 카드? 그 이런 거 뽑아, 이런 거. 이런 거 써. 써, 써, 써. 아이, 뭐야? 아이, 괜히 또, 이씨. 아이, 자리만 충나잖아, 이거, 이씨. 가자. 오케이, 스물한 자리 비었어. 먼저 깔끔하게 고골팩이랑 고실팩 깔 건데, 그 전에 다른 거부터 깝시다. 다른 거부터. 히어로팩 까. 가자. 정민태. 에스! 어, 갑자기 급갑자기. 됐고요. 마일리지 팩. 야이씨. 이게 뭐야, 이거. 구단 선택팩. <laughs> 멋있네. 아, 멋있네요. 십팔 최현준이 또 나왔네. 잠깐만, 십팔 최현준 나왔으니까 요거 갈어. 어? 최현준 만렙인가 이미? 아, 다 뚫었구나. 아, 야, 최현준 다 뚫었네. 오케이. 코치팩 네 장. 자, 기대 안 합니다. 기대 안 해요. 어, 살짝 기대했는데. <laughs> 카시데라 성질나비. 아이씨. 자, 고실팩. 뭐야, 이게?
아휴, 조용히 하세요. 웃지 마세요. 웃어 웃음소리가 나와 지금. 풀히 스스스 간다. 유민재? 유민지라는 십팔 투수가 있, 아니, 십팔 타자가 있네요. 얼굴도 처음 보는 이상한 타자인데? 사 번. 아! 선발. 오히려 좋아. 선발. 친구를 만나는 풀히히. 아, 정믹 좋긴 하다, 근데. 아, 근데 좋긴 한데, 풀떼기잖아. 아, 골든글러브는 뭐다? 제자리가 국룰이다! 어라? 에헴, 에헴. 플리즈 갑니다. 브룩스가 조금 땡긴 하네. 아, 브룩스가 걔 아닌가? 브룩스 이거 아니에요? 근데 그 중에 그래도 여기 제일 좋아 보이긴 하네. 아, 애매하네. 자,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떻습니까? 사 번이 진짜 많이 나오네, 사 번이. 사 번. 에헤이, 뭐야, 삼 번이었네. 아, 오늘 제자리 다 터진다. 어, 오늘 제자리 싹 터지네, 완전히. 일단은 열두 자리 비워놨어요. 자, 간다. 아, 플래티넘 안 나와, 이씨. 뭐야, 이거. 좀 심한데, 오늘? 너무, 너무 쓰레기인데, 운이? 이렇게 쓰레기일 수가 있나? 와, 좀 심하다, 이거. 풀히히 스스로 갑니다. 가자. 와. 와, 오늘 뭐냐? 너무 안 나오는데? 뭐 패치됐어요? 무슨 업데이트 했어요? 왜 이따구로 나와? 육 번. 내 사랑 너의 사랑 김경진! 김경진 나왔네. 아, 뭐야. 이건 더 신박하다. 히히히히스. 이번에는 신박하게 가보겠습니다. 보죠. 어질어질하다 이거. 어질어질하네 이거. 육 번. 육 번 많이 나오네. 육 번. 그래도 다행이다. 플래티넘 선발이 나왔다. 어, 이거에 만족합니다. 라고 하기엔 내가 선, 내가 원래 포즈했잖아, 이씨. 내가 선발 포즈했잖아, 이씨. 역시 조합은 역시 풀히히. 친구를 만나는 풀히히. 가자. 칠 번. 일단 일단 뽑고. 와. 와, 이거 미쳤다, 이거 진짜. 제정신이 아닌데, 이 정도면? 정말 이거 과투자긴 한데. 가자. 야! 와, 이거 미쳤다. 사람이야, 너희가 진짜? 아니, 이거, 어, 말이 안 되는데, 이거? 와.
이렇게 해도 컴투스프로야구 어차피 일 등이다 이거냐? 다른 게임 너희 안 할 거잖아. 어차피 컴투스프로야구 할 거잖아. 이거야 지금? 고골펜 일곱 장 뽑도록 하겠습니다. 자, 플래티넘이 드디어 처음 나오네요. 플래티넘이 처음 나왔습니다. 처음 드디어. 자, 레제가 나왔네요. 레제. 김동주의 레제가 나왔습니다. 최정. 그렇지. 넣어, 넣어. 넣어, 불어. 좋았어. 그렇다면 플래티넘이 또 없네. 아씨. 그냥 포조 포기하고 플리기 갑니다. 한대와? 일단 여기 박준표도 뻥 스탯이긴 하지만 생각보다 스탯이 괜찮고요. 그 다음에 한대화 골글은 쩌네요. 컨 딴데도 불구하고 칠칠팔일팔육 칠팔칠사네요. 그러면은 괜찮은 건 맞네요. 한대화가 삼루수. 어. 하지만 골든글러브는 제자리가 국룰! 와, 골제국의 시대는 끝났나 진짜? 진짜 진짜 마지막이다. 마지막 갑니다. 야, 이거 나와주길 기원하면서 캡처합니다. 이거 요거 나와주길 기원하면서 캡처 들어갑니다. 마차도 있고 옆에 가슴 마차도. 이 세 개의 플래티넘은 다 좋네요. 한희민 시그제로, 마차도 시그제로, 정민태 골든글러브고 압도적인 능력치를 가지고 있네요. 안 보이시죠 여러분들? 자, 팔팔팔오 구삼팔구구칠 압도적인 능력치를 뽐내고 있는 정민태, 구십팔 정민태 되겠습니다. 군침이 싹 도네. 야, 골제국 한 번 더 할까? 이건 골제국이다. 골제국 갑니다. 골제국. 진짜 이번에 줘라. 가자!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오늘은 오 번의 날이네. 여기서 히어로 나오네.